뭐 뿌리를 다 캐야 되는데 우선 그 줄기를 앞에 도저로 앞에 삽날로 날려버리고, 앞에 삽날로 날려버리고 지금 뿌리를 캐내야 됩니다. 그래서 뒤에 쟁기 달아왔거든요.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려고요. 일단은 다 요거는 이제 메타세콰이어 나무거든요. 몇 년 전부터 제가 키우고 있는 요거는 저 산 쪽으로 갈 거고, 뭘 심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소나무를 심어 놔야 되나, 뭐가 좋을지 좀 고민해 보려고요. 측백나무나 이런 것들 좀 키우려고 하거든요. 정원수 같은 것들. 종목은 좀 나중에 천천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좋네요. 답답하단 거 이거 한 2, 3년 속 끓였던 건데 정리해버리니까 좋긴 좋습니다. 로타리 싹 쳐놨습니다. 뿌리가 좀 일부 박혀있던 것들을 아예 다 갈아버려 갖고 저 로타리로 싹 갈아버렸습니다. 그래갖고 좀 썩히면은 뭐 문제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좋네요. 밭 이게 몇 평쯤 될래나 모르겠는데 꽤 큰 밭이 하나 나왔어요. 예전에 여기다 고추 심고 고구마 심고 그러던 데인데 올해는 고구마는 이미 늦었고, 아니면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들깨, 올해는 들깨 좀 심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해놓으니까 좋네요. 힘들긴 한데 해놓으니까 좋네요.